안녕하세요. 제주기둥입니다. 오늘은 제주 트레일 대회가 있습니다. 대회를 이렇게 맑은 날 처음 뛰어요. 근데 너무 더울 것 같아요. 오늘 저는 십 킬로미터 코스를 달리고요. 날씨가 맑고 사람이 많아서 오히려 더 두근거리고 긴장되는 것 같아요. 화이팅! 오늘 화이팅해서 잘 뛰고 오겠습니다. 안녕, 안녕!
기현아, 물병 들고 갈 거야?
네? 아니요.
물컵만?
네? 우리 물컵 필수 장비예요?
이거 이 컵만 들고 갈 거야? 아니?
아, 안 들고 가요. 저 물 안, 물 안 마셔요.
아예
안기둥! 안기둥! 기둥! 굴다리 건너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.
기둥이 화이팅! 와, 기둥 일 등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
안겨 화이팅! 아니, 그냥 어, 몸만 씻게. 제주 트레일 십 킬로미터 일 등 했습니다. 전체 삼 등 했어요.
제주화이팅!
제주 트레일 수고하셨습니다.